염불에 대한 사람들이 마음이 전부 다 염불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laughs> 염불이 과연 어떤 걸까요? 우리가 세파에 묻혀가지고 참 이거 골치 아프게 살다가 편안하게 부처님만 생각하고 부처님에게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부처님만 바라보는 것이 염불이니 실제로는 너무나 편안한 휴식이라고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또 염불은 아주 즐거운 일이라고 생각하도록 인식이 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염불할 때 앞에다 꽃도 멋지게 탁 놓고 멋있는 옷도 입고 마치 아주 성대한 어떤 의식을 경건하게 치르는 것처럼 해도 좋은 것입니다. 실제로 법당에 가면 그렇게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보살님들이 옷을 한복을 멋지게 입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절하고 뭐 차를 공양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도 다 염불하는 것과 마찬가지의 효과를 가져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누워서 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아주 좋습니다. 누워서 하는 것도. 여러분들 임제선사 얘기를 제가 많이 해드렸잖아요. 일단 이렇게 어느 한 인체의 한 지점에다가 의식을 딱 집중하면서 염불을 하는 법을 본인이 터득을 딱 하면 그 다음에 에너지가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걸 너무나 잘 알아요, 본인이. 그렇게 되면 굳이 앉아서 할 필요도 없고 서서 할 필요도 없고 누워서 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에너지 모으는 것이 바로 염불이기 때문인 것. 에너지라고 해도 또 이상하죠. 빛을 모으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빛을 끌어당겨 가지고 내 빛을 부처님과 같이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염불이거든요. 이게 좀 고차원적인 얘기지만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그냥 내가 생각을, 의식을 집중하면 빛이 모이는구나. 부처님의, 내가 부처님을 불렀으니 부처님 빛이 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 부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정말 무속인한테 가보십시오. 가보면 이 사람이 정말 염불을 열심히 하고 이어지게 하는 사람이라면 딱 보자마자 당신 머리 위에 큰 부처님이 계신다고 말해요. 무속인들이. 왜 말할까요? 자기는 작은 신을 믿고 있는데 큰 부처님이 계시니까 유압, 굉장히 압력을 느껴요. 점괘도 안 나오고 굉장히 괴로운 거야. 그 괴롭다고 말하긴 싫으니까 거기 부처님을 거기 계시니까 거기다 기도하면 다 될 것입니다. 빨리 가세요. 빨리 집으로 돌아가세요. 빨리 가라 그러는 겁니다. 괴로우니까. 그게 사실인 것입니다. 그게. 그러니까 그걸 그렇게 좋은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염불하면 모든 게 다 그렇게 이루어진데도 불구하고 또 뭐 급한 일 있으면 무속인을 찾아가요. 그거는 꼭 마치 제도권에서 이자, 저 대출을 받으면 이자를 정상적인 이자만 주면 되잖아요. 근데 깡패한테 또는 사채금융업자 아주 악덕업자한테 돈을 빌려요. 잘 빌려줍니다. 빨리 빌려줘. 그 대신 이자는 왕창 엄청나게 비싸게 받아요. 또 안 주면 죽이려고 덤벼요. 그래가지고 죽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그 사람들이 괴롭히는 것 때문에. 그런 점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런 거나 비슷한 거예요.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최상의 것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도 있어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일인 것입니다. 사실 이 얘기는 참 유튜브상에서 해야 될 얘기인가도 싶지만 이게 참 아니할 수 없어서 불편한 진실입니다. 제사를 지내면 조상님들이 그대 그 모습 그대로 오시면 좋은데 조상님들 중에서는 다른 형태가 되신 분도 굉장히 많아요. 그 와서 등급이 굉장히 낮은 분으로 대, 만나가지고 거기서 그래서 제사 음식을 먹는 게 별로 좋지 않습니다. 내 영적 등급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사 음식을 절대로 안 먹습니다. 고기도 안 먹지만 제사 음식을 절대로 먹지 않아요. 이게 이렇게 하면 꼭 어떤 미신같이 느껴지고 이런 것 같이 느끼시는 것 같은데 전혀 그런 게 아닙니다. 그 하등, 하등의 그 영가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막 빨아, 빨아대고 하던 거를 사람이 먹게 되면 이게 낮아져요. 영적 등급이 낮아질 수 있어요. 오히려 내가 오히려 반대로 어떤 선지식이 깨달은, 정말 확실히 깨달은 공증을 받은 부처급에 있는 스승이 만약에 법문을 하시는데 그 앞에다가 음식을 쫙 놓고서 법문을 했어요. 그럼 그분은 법문을 하실 때 빛을 쫙 비추거든요. 사방으로. 본인이 비추려고 그래서가 아니라 저절로 빛이 발광을 해서, 방광을 해서 나가게 됩니다. 그럼 그 음식에도 고스란히 깃들어요. 그걸 축복 음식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런 문화를 몰라요, 지금. 그런 깨달은 분이 많이 안 계셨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런 것이. 그런 문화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지금은. 그 음식을 갖다가 다른 병든 사람한테 줬더니까 병이 낫기도 하고 또 괴로운 사람한테 줬더니까 마음이 편안해지기도 하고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두뇌가 염불하는 걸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아주 좋아하지 않습니다. 두뇌는 밖에 나가서 친구랑 커피 마시고 떠들고 야 재밌게 뭐 여자도 꼬시고 저 가서 노름도 하고 술도 마시고 그래라 자꾸 꼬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개를 훈련시킬 때 어떻게 합니까? 개가 잘했을 때 간식을 하나 주고 못했을 땐 쳐다보지도 않아요. 관심도 안 둬. 또 잘하면 또 이렇게 하라 해서 하면 또 간식을 주고 해가지고 훈련시키듯이 우리 두뇌를 훈련시켜야 됩니다. 염불을 할 수 있게 염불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염불은 제일 좋은 휴식법이다. 휴식하는 것이다. 두 번째는 두뇌에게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앉아서 편히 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오래 앉, 오래 앉아서 염불할 수 없다면 누워서 해도 된다는 것. 누워서 했을 때는 소리를 내지 않는 게 좋아요. 눈을 감고. 또 염불을 아주 즐거운 일로 만들어라. 향을 피우거나 꽃을 올리는 것도 마음을, 그걸로 마음을 달랠 수 있기도 해요. 명상, 이, 저 명상이나 염불을 좋아하지 않는 두뇌를 너무 힘들게 하지 말아라. 너무 힘들게 하면 반란을 일으켜요. 그래서 염불할 수 없게 만들어요. 두뇌가. 잘 꼬셔야 됩니다. 개를 달래듯이. 두뇌는 난 이것이 마음에 들지 않아. 재미있는 걸 하고 싶어. 밖에 나가 친구도 만나고 음악도 듣고 커피도 마시고 싶어. 여기 앉아있고 싶지 않아. 라고 생각하면서 반란을 일으킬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도반들을 집으로 초대하거나 그들이 집에 초대받아서 가서 커피도 마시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뭔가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염불하는 거하고 비슷해요. 그런 행위를 하는 것이. 제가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하거나 하면 저도 염불을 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느껴요. 항상 에너지도 강력해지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하지요. 이게 도담을 하는 것이잖아요. 이거 이런 음, 염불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니까 그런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습관이 되면 그런 필요가 없죠. 나중에 그런 게 필요가 없, 없게 됩니다. 아무데나 앉아서 명, 염불을 해도 편안하게 되고 오히려 성불을 하려고 너무 서두르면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생활의 보폭이나 생각과 습관에 부합되는 사물을 다루는 방식을 잘 알면서 염불하면 효력이 굉장히 좋을 것이라고 믿어, 확시, 믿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